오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유대인과 이방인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한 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한 분, 하나님께서 보내신 한 분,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주적인 왕이시며 우주적인 제사장이시고 우주적인 선지자시고 우주적인 중보자시고 우주적인 메시아이시고 우주적인 어린 양이시며 우주적인 참 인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왕과 구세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통치해 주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죄와 죄의 영향들을 제거하는 죽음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는 부활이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예수님과 연합되면 율법에서 영원히 해방이 되고 세상에서도 해방이 되고 사단에게서도 해방이 되고 죄와 사망에서도 영원히 해방이 되고 자기 자신에게서도 자신의 쓴뿌리와 근심, 걱정, 상처 모든 것에서 거짓 자에서 영원히 해방이 되어서 천상적인 평강과 천상적인 안식과 천상적인 사랑과 천상적인 행복과 천상적인 생명과 천상적인 기업을 지금 여기서부터 영원히 누리게 해주신다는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음으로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의인은 하나도 없기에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과 심판과 구원의 대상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우선 죄를 깨닫고 예수님을 믿게 함이 율법의 목적입니다. 유대인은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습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는 자신들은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심판에 심판이 면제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다 지켜야 합니다. 율법을 지켜야 의인이 된다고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유대인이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자신이 죄인이 아니고 의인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죄인을 의인 만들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문자로 된 율법에 적힌 대로 완전하게 살지 못하면 모두가 심판을 받습니다. 율법은 죄인인 인간이 모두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보고 자신의 죄를 깨달으라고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가서 죄사함을 받으라고 율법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보고 자신의 죄를 보고 예수를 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면 예수님의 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그러나 성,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에게 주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율법 없는 이방인은 양심법, 도덕의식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이방인은 유대인과 같이 그렇게 문서로 된 율법을 받지 못했습니다. 죄가 죄인 줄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러나 양심, 일반은총으로 주어진 도덕의식이 율법을 지키라고 내면에서 주장합니다. 사람에게 양심이 있어서 죄를 본성상 싫어합니다. 양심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입니다. 일반 은혜입니다. 죄인이지만 양심을 주셔가지고 죄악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런 양심이 그 마음속에서 송사합니다. 자기는 자기는 이 양심에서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살다 보니까 어느 사람을 미워하는 거예요. 예. 또 어떤 사람은 물질에 약한 사람은 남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것은 이 양심이 과도하게 돈을 버는 것은 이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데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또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런 짓을 할 때 자기 양심이 그렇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런, 그런 짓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런 짓을 하는 걸 보면서 이 양심이 송사를 하는 겁니다. 너 왜 그랬느냐? 너 왜 그런 짓을 했느냐? 네. 왜 양심이 양심을 어겼냐고 책망을 합니다. 양심을 지키지 못해서 죄를 범하면 양심이 책망을 합니다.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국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도 죄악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원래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연합되면 거짓자로 살게 됩니다. 자기가 만든 세상으로 판단하고 경험하면서 그런 거짓자로 삶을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갑니다. 이방인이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수님의 새 자아를 받아들여야 새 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 심판주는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모든 만민의 심판주로 정하십니다. 그 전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 안에 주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은밀한 모든 것을 판단하는 심판주가 되신다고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십육 절 보시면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다 판단하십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실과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우리 모두가 우리 모든 삶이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심판에서 제외가 될 것이고, 예수님을 거부한 사람들은 자기 삶에 대해서 예수님 앞에 변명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아무도 그 변명에 대해서 그 변명을 인정해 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죄에 대해서 낱낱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생명 안에 사셔서 예수님을 경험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예수 안에 살게 하시고 말씀 안에 살게 하시고 생명을 누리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